홍이의 영상툰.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차키를 들고 토마토통도 들고 넓은 찬모자를 쓰고 팔토시까지 하고 쓰레빠를 끌고 십일 층에서 가끔 우리 애기들한테 쪼꼬우유를 주시는 우유 사장님을 만났죠. 평소에 말씀이 거의 없는 분인데 그간 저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음, 음, 어, 음. 저는 먼저 인사를 건넸죠. 날씨가 참 많이 덥죠. 아, 예. 아주 덥네요. 아, 그, 근데, 음, 음. 무슨 말씀 하시려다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며 자꾸 웃기만 하셨어요. 너무 더워서 어디가 아프신가? 아니, 뭐 내 얼굴에 뭐가 묻었나 왜 그러지? 했죠. 거울을 봤는데 음, 오늘따라 화장이 잘 먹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엘리베이터는 일 층에 도착했고 사장님한테 더운데 고생하세요? 하고 먼저 내렸죠. 그런데, 그런데 복도를 걷는데 시원한 바람이 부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오늘은 햇볕이 뜨겁지만 바람이 시원한가? 하면서 아파트 자동문이 열리는 곳으로 걸어가는데 유리문에 이상한 여자의 실루엣이 보였어요. 속으로 어? 저 여자 뭐야? 하고 다시 봤는데 <gasps> 저였어요. 제가 창넓은 모자를 쓰고 차키를 들고 토마토통도 들고 팔토시까지 하고 팬티만 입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비명을 지르며 미친 듯이 엘리베이터를 뛰어가서 십오 층을 눌렀죠. 세상에, 집에서 너무 더워서 치마가 달라붙길래 티만 입고 앉아서 홍이툰을 보며 웃었는데 딸이 학원에서 올 시간이 돼서 정신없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그 치마를 안 입고 팬티만 입고 나온 거죠. 저는 완전 미친 여자가 된 거예요. 넓은 창모자를 쓰고 차키를 들고 토마토통도 들고 팔토시까지 다 하고 팬티만 입고 그리고 사장님한테 말을 걸고 저는 완전 미친 여자가 됐어요. 이사를 가던가 해야겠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